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음, 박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서 4 0일을 밤낮으로 어, 금식하신 후에 줄이신지라 음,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내가 만이 하나님의 아들이어던명화의돌들로 떡덩이가 되게하라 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을 살 것이니라 어, 하였느니라 하 시니, 음, 예, 마 귀가 예수 를 거룩 한, 성 으로 데려다가 어, 성전 꼭대 기에 세 우고 이르 되 내가 만이 하나 님의 아 들이 거든 뛰어내 리라 기록 되었을때그가너를 <laughs> 위하 여개사 자들 의명하시 리니 어, 그 들이 손 으로 너를받 들어 발이 어, 돌에 부딪 치지 않게하 리로다 하였 느니라 음, 예수 께서, 음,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음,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음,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음, 만일 내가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예, 어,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어, 음, 주에 너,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듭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어, 갈릴리에서 어, 음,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수블론과 답달리 직경 어, 해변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의 이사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대 수블론땅과 답달리 땅과, 땅과 음, 요단강저편 해변길과 이방에 갈릴리여 음, 흑암에 앉아 있는 백성 어, 흑암에 앉아 있는 백성. 앉아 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 고 어, 사망의 땅과 음, 그늘에, 안, 그늘에 앉은 자들 에게 그들이 앉은 자들에게 어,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 요리 때 해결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음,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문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랑을 낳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음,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음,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세베야 아들 야고보와 음, 그의 형제 요세 아 요한이 어, 그의 아버지 세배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어, 부르시니 그들이 곧 음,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음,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다니 다니 음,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시니. 어, 그의 소문이 온수리아에 퍼진지라. 음, 사람들이 모두앓 알른 자, 곧 각종 병으로 고통, 음, 각종 병으로 고통받는 자, 각종 병으로 고통받는 자, 음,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음, 중풍병자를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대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어, 요, 요단강 건너편에서 음, 수많은 무리가 따르더라. 아멘